안녕하세요. 오늘 아침도 말씀으로 깨우기 위해 이 영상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먼저 우리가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보고 또 본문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이렇게 기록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음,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어, 지혜가 굉장히 어, 의인화되어서 마치 사람과 같이 어, 우리 사람들에게, 인자에게 지식과 명철을 전달하기 위해 소리를 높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생각해 봤을 때 이 절과 삼 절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지혜가 어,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 그리고 여러 출입하는 문 어귀에 서서 우리에게 어, 외치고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음, 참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사람이 통행할 수 있는 이러한 교통의 요충지라고 <laughs> 할까요? 이러한 어, 길가 곳곳에 서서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시려고 음, 우리를 부르시는구나. 아, 참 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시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만인에게 공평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에 참 감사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얻은 교훈은 어, 이렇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 은혜와 축복을, 복음을 동일하게 부어주십니다. 이러한 외침에 응답할지 그렇지 않을지는 어, 철저하게 듣는 우리들의 선택과 판단입니다. 음, 우리가 이러한 지혜의 부르심, 진리의 부르심에 어, 오늘 하루도 귀 기울이고 또 그 지혜가 인도하는 의로운 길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 이웃을 섬기는 그 의로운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이 말씀을 제 삶에 어떻게 적용할까 고민해봤을 때 음, 하나님의 부르심이 가장 확실한 자리가 어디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음, 예배의 자리가 아닌가 어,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어, 금요 철야의 자리에 나아가서 음, 유튜브로라도 나아가서 어, 제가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 그리고 주님과의 교제를 함께 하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읽고 어떠한 마음을 받으셨나요? 또 어떠한 구절에 조명되셨나요? 음, 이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우리가 함께 이 실천하고자 하는 것들을 오늘 하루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음, 서로를 위해서 어, 중보하며 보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어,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음, 우리를 진리의 길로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어, 다시 한번 귀 기울일, 귀 기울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영의 귀를 온전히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어, 우리 엘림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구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학생이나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 주를 마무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항상 거하길 진심으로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